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데니엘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과거 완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과거 완료만 배우면 좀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 과거, 과거 시제랑 뭐가 다른지, 왜 과거 완료를 쓰는지. 우리가 과거 완료라 그러면 had 플러스 피피 이렇게 쓰죠. had 플러스 피피. 근데 이 과거 완료를 언제 쓰는지, 왜 쓰는지, 어떠한 경우에 쓰는지 거기에 한번 포커스를 맞춰 가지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과거 완료를 배우기 전에 형태적으로 had 플러스 피피죠. had 플러스 피피. 이 말 자체도 과거 완료라 그러니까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피피 이게 과거가 돼가지고 이 뭔가 이렇게 뭔가 similar 하지 않는가, 뭔가 비슷한 용법이지 않을까. 물론 비슷한 용법으로 쓰이는 케이스가 조금 있기는 한데, 먼저 이 현재 완료 이하고 이 과거 완료 이 형태가 비슷하기 때문에 뭔가 연관되지 않을까 이 생각에서 일단 벗어나셔야 됩니다. 일단 현재 완료하고 과거 완료는 이게 별개다 이렇게 일단 생각하고 일단 접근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문법 공부를 할 때는 이 예문을 먼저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교재를 한번 살펴보고 무엇인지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교재를 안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즉시 아래 댓글란에다가 간단한 소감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교재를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하기 전에 한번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 수업이 진짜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교재를 보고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보내드린 교재의 레슨 쓰리의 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is morning my husband got up at six A M He made coffee and then left for work. I woke up around seven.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과거 사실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과거 시제를 가지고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죠. 그래서 먼저 일어난 일은 먼저 일어난 과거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하면 그냥 과거 시제를 이렇게 열거를 해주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딱 머릿속에 먼저 일어난 사실을 딱 먼저 이야기할 수 있느냐, 또 그게 아니죠. 밑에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이제 예문을 보시면 When I woke up this morning, 이 일은 뭐예요? 자, 맨 마지막에 일어난 일이죠. 내가 일어난 것은 일곱 시쯤에 맨 마지막에 일어난 일인데 그 뒤에 한번 보면 I saw that my husband had made coffee 이렇게 나왔죠. 그것은 뭐예요? 이벤트 투가 되겠죠. 이 말이 뭐냐 그러면 시간 순서대로 한번 보세요. 남편이 먼저 여섯 시에 일어나고 그 다음에 커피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일하러 갔고 그 다음에 내가 일어났죠. 이런 식으로 내가 일어난 사건보다 커피를 만든 게 먼저 일어난 사건이죠. 이렇게 먼저 일어난 사건, 앞서서 이야기했던 일보다 이 사건보다 먼저 일어났다. 이것을 이제 문법적으로 이야기하면 상대적인 과거가 되는 거예요. 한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이야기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형식적으로 had를 딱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had p.p 이렇게 이야기하면 지금 이야기하는 앞서 이야기했던 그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습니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문장 보면 My husband had already left for work by the time I woke up 이렇게 나왔죠. 내가 있잖아 일어날 즈음에, 이 by the time은 뭐뭐 할 즈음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조금 when하고 비슷하죠. 내가 일어날 때, 내가 일어날 즈음에 남편은 had already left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냥 left 하면 일하러 갔다, 떠났다 이런 이야기인데 여기 had가 들어간 이유는 뒤에 보세요. 내가 I woke up 이렇게 이야기했죠. 내가 일어났다 그 과거 시제보다 남편이 출근했다가 먼저 일어난 사건이죠. 이렇게 어느 한 과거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had already left 이런 식으로 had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had가 들어갔다 그래서 이게 무슨 뭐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아, 다른 과거 시제보다 내가 이렇게 문장으로 이야기했던 다른 과거 시제보다 아하, 그 일은 먼저 일어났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이 had가 쓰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용으로 과거 완료니 대과거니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더 과거, 더, 더 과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삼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예문 네 개가 있죠. 첫 번째 예문을 한번 보시면 When I checked my cell phone, I saw that my mother had called me fourteen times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죠. 내가 전화기를 이렇게 checking한 것보다 엄마가 나한테 전화한 게 이렇게 먼저겠죠. 그래서 여기에 had called가 쓰인 겁니다. 뭐 다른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call me 한 게 이렇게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had called me 이런 식으로 적혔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As soon as I tasted the soup, I realized I'd added too much salt. 이렇게 나왔죠. 어허, 내가 그 수프를 이렇게 맛보자마자, 어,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니까 내가 그 수프를 맛보자마자 I realized, 내가 딱 안 거예요. 뭘 알았다요? I'd added Too much salt. 아하, 내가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구나. 그 사실을 딱 안 거예요. 소금을 넣은 것은 내가 맛본 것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먼저 일어났다 이 점을 딱 알려주기 위해서 I had added, 그게 줄여져 가지고 I'd added 이렇게 되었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Last night it started to rain and we got wet cause we hadn't brought umbrellas. 이렇게 나왔죠. 아, 되게 애석한 상황이었네요. 어젯밤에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젖었어. 홀딱 젖었어. Get wet으로 표현했죠. 자, 우리가 젖었어. 왜? 왜 젖었대요? 아하, 우산을 우리가 안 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젖은 거, 그 전에 우리가 안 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전에 일어났죠. 그래서 had 다음에 not을 붙여가지고 hadn't brought umbrellas. 아, 우산을 우리가 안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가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홀딱 맞아가지고 젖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had의 부정형, 이 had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이 뒤에 not을 붙여가지고 hadn't brought umbrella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At yesterday's meeting, she made a great suggestion about something I hadn't thought of before. 이렇게 나왔죠. 오호, 되게 좋은 문장이에요. 여기 I hadn't thought of 이 문장은 something에 대한 설명이죠. 뒤에 before는 그냥 부사적으로 전에 이런 의미고, 요 I hadn't thought of는 요 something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제 있잖아. 어제 미팅에서 그 여자애가, 걔가 진짜 괜찮은 거 이렇게 제안을 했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거. 내가 미처 전에, before가 들어갔죠. 내가 전에 그 여자애가 이렇게 제안하기 그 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I hadn't thought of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had가 이 과거 사실, 그 여자애가 제안했던 것보다 더 이전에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had를 쓰고 그 다음에 not을 붙이고 그 다음에 thought of 이렇게 붙여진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문장을 접하다 보면 이렇게 had, had 이렇게 had가 동시에 이렇게 had, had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앞에 had가 이렇게 apostrophe가 붙어 가지고 I'd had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부정 형태가 돼 가지고 I hadn't had 이런 식으로 had, had 이렇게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문장하고 세 번째 문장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d had five different jobs by the time I was thirty years old 이렇게 나왔죠. By the time, 아까 제가 뭐뭐 할 즈음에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뒤에서부터 한번 해석을 할게요. 원래 제가 앞에서부터 해석을 하는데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뒤 문장 뒤부터 보겠습니다. 그래서 By the time I was thirty years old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내가 있잖아 서른 살이 될 즈음까지, by가 뭐뭐까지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서른 살이 될 때까지 I'd had five different jobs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그 서른 살 기점으로 그 전에 이미 one, two, three, four, five 다섯 개의 다른 직업이 있었습니다. 이런 의미로 해서 가지고 원래는 I had five different jobs가 되겠죠. 그런데 서른 살을 기점으로 그 이전이니까 앞에 had가 붙어가지고 I'd had five different jobs by the time I was thirty years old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잘 이해되시죠? 다음 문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 told my boss that I hadn't had enough time to finish the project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있잖아, my 상사, my boss한테 이야기했어. I hadn't had enough time. 내가 충분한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했어. 뭐 할? 그 프로젝트를 끝낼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그 충분한 시간이 없었던 게 그 my boss한테 이야기한 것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I hadn't had 이렇게 had, had 그 앞에 had에 앞에 조동사에 not이 붙은 거죠. I hadn't had enough time to finish the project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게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과거 완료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피피 형태를 취하는데 우리가 흔히 대과거라고 이렇게 배우는데 이제 대과거라는 말 대신에 더 과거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일어난 어떤 사건보다 더 먼저, 더 일찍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는 had 피피를 쓴다. 이것을 이제 더 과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쿤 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Peace.